진짜 맛있어. 너도 내가 잘 찍었어. 아이스크림 내려앉겠어. 알았다. 어때? 그래, 우리 배부르니까 이거 하나만 먹자.
잘 돼야 되겠는데 영화 잘 돼야
좀 심하긴 했어. 왠지 알아?
어, 이제 맛있다?
그 사람은 왜 심하게? 여기가 카페 오래?
어, 카페 오래? 어, 카페 오래.
앉아. 안 늦었잖아. 진짜 맛있어.
저희 병원 쌤이랑 같이 밥 먹었거든요.
아이스크림 내려앉겠어.
아, 너무 예쁘잖아.
아, 끝내준다.
아, 예뻐.
와, 끝내준다.
대박이야.
와, 선남 선녀다.
아, 진짜 예쁘다. 아, 예쁘다. 좋겠다.
진짜. 그것도 체코에서.
식당인데?
여기 있지.
응.
걸어.
건 다음에?
건 다음에 목에 거는 거야. 그래서 얘가
아, 목에다 거는 거야?
개귀엽다.
조절이 돼. 이렇게 조절이 돼.
야, 괜찮은데?
하나도 안 예쁘게 나와.
안 나와? 내가 보내줄게.
우리가 공유해줄게.
어, 보내줘.
먹어봐, 한번. 야, 브루 자리 있나부터 봐야 돼. 아, 없다. 와, 봐봐, 10,000원이지? 어.
왜? 왜냐면 걔는 이 끈을 되게 좋아했거든.
차이나?
어어. 못 찍겠다, 수박.
너도 내가 잘 찍었어. 매워.
어디서? 여보세요?
어.
아, 깍깍 소리 나. 아니야. 윤이야, 먹어.
입퇴원 확인서가 아니라 진단서를 떼야 될 것 같아.
응?
진단서에 입퇴원 기간이 있으면 입퇴원 확인서 뗄 필요가 없대.
뭔가? 어, 예쁘다. 타타타. 괜찮아. 낫기만 하면 돼. 낫는 생각만 하십시오. 근데 여기 양이 너무 많아.
오.
키스?
잘 쓰네?
젝스키스?
어. 이름이 기억 안 나네.
아점이라고 생각하면 돼. 파채 초코추장으로 해도 돼?
응.
얘네 초코추장 안 먹나? 여기 문 닫을게. 저 환풍기를 킬까 시끄러워도?
아니, 그죠.
뭐라고 해야 되지? 되게 고소고 잠깐만 하나 먹어보자.
먹어본 맛이야.
미숫가루? 아닌데.
와.
그분 집에는 처음 가나?
나는 청도는.
이제 곧 타이머가 울릴 거야. 아, 깨가 없어 좀 아쉽긴 한데 깨 뿌리긴 귀찮다. 아, 색감 이쁘다. 윤아 괜찮아? 잘 산 거 같아? 대충 안 먹었네.
딱 날 위한 노래네. 걷고 싶다 나도.
어. <laughs>
나도 통기부스 내려놓고 너와 걷고 싶다. 목발 집어 던지고 걷고 싶다. 나는 뛰고 싶다.
어? 아, 블랙밴드가 원래 이런 건가? 어, 여기 왜 스페이스 뭐지? 잠깐만.
7,500원입니다.
실버야.
Misery and solitude.
여기서 먹을까? 아니면 어떻게 할까?
여기서 먹어야 될 것 같아. 와, 조명이 오빠 너가 장사할 것 같네.
은정이다! 어, 너무 이쁜데?
괜찮아?
여기서 찍어, 여기서.
아니, 딱 있어요.
아, 그래?
우리끼리가 나오게.
괜찮아, 나오게 찍어.
아까보다 좀 나.
아까보다 그지? 야, 은정아, 고마워.
너무 잘 먹을게요, 진짜 은정.